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뭐라고? 자, 양원님 어서 오시고, 블랙 어서와. 성경방 테스테크 보니 크리스마스 성탄절 이 단어가 이런 씨벌 완전히 이거 뭐냐 이거. 아따 이거. 어? 이 은혜를 받겠냐? 왜 성탄절 크리스마스 환장할 일, 환장할 일이야. 응? 이런 은혜를 받겠냐고. 응? 응? 야 블랙아, 은혜를 받겠냐 이거. 아. 응? 아, 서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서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아니 이래가지고 은혜를 받겠냐고 이거. 자, 양호님. 아, 요번에 아유 서정님 어제 왔으면 좋았을 텐데 형님. 어제 완전히 시간 합방 돼가지고 좋았습니다. 완전히 또 신상이가 다 보여줬잖아요. <laughs> 자, 아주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형님. 왔으면 좋았을 텐데 형님. 우리 뭐야 여기 가가지고 소주도 한잔 까고 형님. 아, 노래방까지만 최고였습니다 형님. 완전히 어저께 또 탬버린 돌리고 막 재밌게 놀았죠 형님. 그 양호님도 어제 왔으면 좋았죠. 왔으면 재밌었을 텐데.
자, 이렇게 오신 분들 다 같이 이제 우리가 또 오늘은 느헤미야 13장 13장 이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입니다. 느헤미야 13장 마지막인데 이거 오늘 잘 듣고 여러분들 다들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느헤미야 13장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3장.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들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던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정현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자, 찬송 하나 듣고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자, 느헤미야 13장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쉽게 해서 이거예요. 느헤미야 13장 전체적인 말은 한마디로 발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발람이라는 사람, 나름대로 썰레발이 좀 까는 애가 있었는데, 아몬 족속이랑 모압 족속은 원래 이스라엘 그거 걸랑이요. 이스라엘 그 사람들인데, 이 새끼가 이거 발람 선지자한테 싹 해가지고 이스라엘 저주하라고 시킨 거예요. 아, 싹 하면서 뇌물 좀 주면서, 야, 이스라엘 씨발 그 저주 좀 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실을 알고 나서 그 발람을 죽여버려요. 발람을. 야, 이런 족같은 걸로 하면서 한 방 팍 쪼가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아몬이랑 발람한테, 야, 너희들은 이제 영원히 떠나가, 꺼져. 이건 거. 너희들은 이제 우리랑 같은, 원래 이 같은 팀들이걸랑 같은 팀들, 야, 너희들은 이제 늘어져. 너희들은 이제 우리랑 같이 하나님을 같이 섬길 수는 없어. 늘어져. 이런 얘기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수 더 떠가지고 엘리삽은 도비야가 누구냐면 도비야. 도비야는 그 옛날에 그 이스라엘 성전 지을 때요. 저쪽 가서 후다닥 존나게 한 거 아니에요. 야, 이 씹새들이 그 성전 지면은 니를 다 죽인다. 야, 하면서 코 땡기면서. 그래가지고 그때 창도 칼 들면서 선물을 줬잖아요. 근데 엘리삽이 사실은 우리 팀인데 이 새끼가 이거 도비야한테 짜모 좀 줘가지고 큰 방 하나 줘주면서 간첩 행동을 한 거예요. 간첩. 유튜브도 그 간첩들이 있죠. 옛날에 우리 한 4, 5년 전에 간첩 잡았잖아요. 그거 띵 딱 한 거예요. 그 도미야가 저 새끼 저쪽 그쪽 애들인데, 무슨 알죠? 간첩집 존나게 한 거야. 간첩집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욕 존나게 먹었죠. 근데 사실은 그 느헤미야는 이게 잠깐 갔다 온 사이에 이게 변질된 거야. 엘리샤브는 원래 이스라엘 사람인데 변질된 거예요. 아, 어? 그리고 또 보니까 안식일에는 원래 장사하지 말라 그랬걸랑. 장사, 야, 안식일에는 막 새끼들아, 우리 선조들이 다 그죠? 안식일에는 막 새끼야 장사하다가 좆된 거 아니야. 장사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열심히 살게 하지 말라 했더니 보니까 장사 존나 한 거야. 포도 팔고 그냥 뭐 거기서 뭐 쇠주 팔고 막걸리 팔면서 뭐 족발에다가 존나 판 거예요. 나 여기서 뚜껑 널리 안 내려요. 야, 니들 새끼야 장사하지 마라. 장사하면 내 뒤진다. 그래서 한 놈을 잡아가지고 머리털 뽑잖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머리털 뽑잖아요. 머리털 뽑아버려요. 머리털 있죠. 이 새끼 뚜껑 열렸다는 거지, 느헤미야가. 그래가지고 이 새끼 장사하지 마. 다 내쫓아요. 그러면서도 왜 이렇게 됐냐? 이방 여자랑 이 붙어먹어서 이렇게 된 거걸랑요. 이방 여자들이랑. 어? 이방 여자들이랑 붙어먹어서, 어? 이런 변질된 게 됐기 때문에, 어? 느헤미야가, 야, 니네들 보니까 또 보니까 보니까 그 그 많이 붙어먹은 거예요. 아이고야, 거기서 또 야, 다 빨리 빨리 해. 솔로몬이 사실 제일 많이 붙어먹었잖아요. 이방 여자들이랑. 근다고 그래서 이방 여자들이 절대 그 이방인 사람들이 구원을 못 받는 건 아니에요. 모압 자손 중에 암몬 자손 중에 누가 있으면 롯이라는 여자가 있어. 롯이 그쪽 여자인데 은혜 받았잖아요. 여기 와가지고 이스라엘 와가지고 땡 잡아가지고 하나님 백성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만 잘 믿으면 다들 그 주님의 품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옛날에 그 선지자분들이 후진짓을 존나게 한 거야. 여기 또 나오면 엘리아샵이 나오는데 엘리아샵이 그 이스라엘 그 나름대로 그 대사장이란 말이에요. 그 내 때리고 있는 사람인데 그 손자 한나가 스바댜의 그 사위가 돼요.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을 존나게 괴롭힌 그쪽 사람이랑 사위가 되는 거지. 이런 경우를 우리가 족같은 경우라 하는 거죠. 아, 무슨 알죠? 이렇게 좀 보면 이제 전체적인 이런 내용인데, 근데 이제 여기서 느헤미야가 이런 걸 다 정리를 해요. 싹 정리를 합니다. 정리를 딱 해가지고 쫙 하나님 자랑 좀 하죠. 하나님 제가 다 정리했습니다. 애들 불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새끼들 아주 막 늘어져 엄마 새끼들 가지고 했는데 하나님 저 잘한 거 많잖아요. 이렇게 뭐 이런 것도 안식일에 장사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니들 마 새끼야 결혼 이렇게 한 것만 새끼 빨리빨리 다 늘어줘 엄마 새끼야 딱 하고 저 정리 깨끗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한 점이 많은데 이런 잘한 것도 있으니까 좀 기억해 주시고 저에게 축복 주고 복 좀 주십시오 하면서 이 90도 꺾는 이런 내용이 이걸라요. 무슨 얘기 아시죠? 무슨 얘기 아셨죠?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오케이? 자, 이해가 가셨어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내용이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런 내용들. 마지막에는 이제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렇게 저도 한마디로 그냥 좀 쓸데없는 인간이지만 좀 후진 인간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나름대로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했으니까 저한테 복 좀 주십시오. 저 잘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잘 나가는 간부급이었어요. 이 당시에. 왜냐하면 그때 페르시아의 거기 술창고에서 최고의 그 나름대로의 그 지금으로 따지면 국무집행 국회의원 정도 되는 거죠. 국회의원 정도 돼가지고 어깨 심고 이빨 주고 사는 사람이죠. 근데 그런 걸 다 포기하고 느헤미야가 와가지고 돈, 명예, 이런 권력 다 쏟아버리고 와가지고 선지자로서 이쪽 해가지고 이 지금 이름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때 여기 안 왔으면 우리는 느헤미야를 기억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앉아서 살았으면은. 근데 느헤미야가 옴으로써 이제 느헤미야가 성서에 나오고 느헤미야가 이렇게 부귀 명화 다 때려치고 오직 주님 안에서 이게 살다 보니까 우리 기억 속에 딱 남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많은 돈의 유혹과 어떤 뭐 성공의 유혹과 명예의 유혹이 오더라도 오직 주님 안에 살게 되면은 우리가 그게 왔다라는 것을 지금 느헤미야 13장 마지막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더 나아가서 내가 좀 잘한 거 있으면 하나님한테 대가리 똑같이 똑바로 들고 빳빳이 들고 하나님도 잘한 거 있잖아요. 그러면 돼지입니다. 그 대가리 좀 겸손하게 대가리 좀 숙여가면서 하나님 그래도 제가 좀 많이 후지지만은 하나님 그래도 내가 잘한 것도 있으니까 이런 잘한 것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저 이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아셨죠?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오케이?
딱 좋네. 깔끔하네. 깔끔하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대도사랑님 어서 오세요. <laughs> 자, 전체적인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아셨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를 더 포인트를 이렇게 잡고서 얘기한다면은, 진짜 이 당시에도 간첩이 있던 거야. 간첩이. 어? 여기 유튜브 밤때에도 간첩 때문에 얼마나 많은 속을 먹었습니까? 그 못된 새끼들이고 간첩들 심어놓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도비야라고 나오는데 이 도비야가 옛날에 그 지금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성전을 짓고 성전과 성벽을 질 때 많이 방해했잖아요. 그게 누구냐면 도비야와 사발랏이 방해했던 사람이걸랑요. 전쟁 일으키겠다고 막 이런 사람인데, 그 사람을 싹 손을 잡고 그 창고 성벽을 다 졌는데 큰 방 하나 내주잖아요. 가지고 엘리샤비 간첩질 하잖아요. 간첩이요. 싹 이스라엘에서 있었던 일을 싹 벌려준단 말이에요. 싹 가지고 옛날에 우리 방에 있었단 말이에요. 싹 스패너들 숨겨놔가지고 이 새끼 어떤 못된 놈의 새끼가 싹 했잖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모압 자손도 그러니까 참 이 시기 질투가 참 무서운 거예요. 모압이랑 아몬 자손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의 같은 그거잖아요. 그건데 자기 백성인데 그거를 발람 그 선지자에게, 발람 그 선지자는 그 바알 쪽이걸랑요. 바알 쪽. 근데 거기다가 싹 뭐 한 거 아니에요? 뭐? 싹 뇌물 주면서 야 이스라엘 좀 그 어떻게 망가지는 법 좀 가르쳐주라고, 망가지는 법 좀 가르쳐주라고 싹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나중에 들통난 거지. 들통 나가지고 다 죽여버리잖아요. 아니 그 죽여 뭐야? 발람을 죽여 이스라엘 백성이 죽여버립니다. 약간 한 방 푹 주잖아요. 푹 푹 죽어버리잖아요. 죽여버리고. 그리고 이제 아몬 족속은 야 니네들은 정말 니네들은 인간이 될 수도 인간들이 아니다 하면서 하나님 그쪽에서 완전히 떨어져 내버린단 말이에요. 모압이랑 아몬 그 족속들을. 그러면 영원히 끝나야 되는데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또 롯, 네, 그 롯 여자 나오걸랑요. 어머니 나는 어머니 따라갑니다. 그 여자 하나 나오걸랑요. 그걸로 축복하셔가지고 이방인 여자도 언제든지 뭐 불교 신자든 어떤 신을 믿던 나중에 다시 하나님한테 돌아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 여기서 핵심입니다. 그 구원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고, 또 우리가 더 나가서 이 말도 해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노아의 방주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노아의 방주? 노아의 방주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노아의 방주가 사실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 방주 우리가 지금 근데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만이 구원을 받았어요. 다 죽었으니까. 8명인가? 8명인가? 6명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인가? 8명인가? 6명인가? 그 사람들만 살고 우리 인류에는 다 죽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쭉 올라오면 노아의 자손들입니다. 우리는 노아의 자손들인데 다 죽었어요. 이 세상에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그 인간들만 빼놓고 다 뒤졌다고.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가지고 우리는 다 죽었어요. 한 사람도 살아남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 사람 노아의 방주에 탄 사람만 살아남은 거죠.
그래서 우리 그 사람들이 다 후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기에는 노아는 과연 어떤가? 노아에 더 들어갈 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 좁은 곡에서 몇 달 있었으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집구석에 혼자 있어봐요. 답답하죠. 예. 근데 노아의 방주에 탄 사람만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얘기는 뭐냐면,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인가? 자, 하나님한테 귀찮고 답답하더라도 하나님 안에 있는 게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매일같이 하나님이 기도하고 더 나가서 교회를 가는 겁니다. 교회를 가던 성당을 가던. 저도 이번에 좀 깨달은 게 좀 있어요. 아, 내가 맨날 혼자서 방에서 저 방구석 옆보잖아요. 방구석에서만 존나게, 아, 여러분들 하나님 믿으세요. 존나게 떠드는데 이게 아니구나. 그걸 좀 오늘 좀 깨달았어요. 이게 아니구나. 아, 내가 먼저 다시 성당을 다니던 교회를 다니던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교회를 가야 되는구나. 그 안에 있어야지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좀 들었어요. 가지고 아, 여러분들한테도 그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안에 얼마나 답답합니까? 사실 우리가 교회 가기, 성당 가기 많이 귀찮고 답답하걸랑요. 근데 이거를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지. 응? 이거를 뛰어넘어야지 된다는 거. 그리고 그 답답함을 참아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럼 그 결론이 뭐냐? 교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laughs> 교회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기 싫어도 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더 깊이. 내가, 근데 나는 그냥 구원받고만 말 거야. 근데 내 상금을 더 키우게 한다면은 거기서 더 교회 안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겠죠. 좋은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 더 큰 복을 주겠죠. 이런 보니까 이거 보니까 쫙 치워나가네. 이런 보니까 나중에 보니 크게 써야 되겠네. 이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정말 제 말씀을 가볍게 듣지 마시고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오늘 이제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저는 뭐 여러분들 뭐 그 짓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거 안에서는 내가 다 얘기하는데, 사실 제가 방구석 옆 아닙니까? 방구석에서 지금 네 떠들면서, 아, 여러분들 그냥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세요. 존나 얘기하는데 사실 요거를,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저 다음 주부터는 제가 뭐 큰 이변이 없으면 정말 이렇게 발걸음을 좀, 물론 안 갈 수도 있어요. 말만 존나 떠들고 아직까지 또 방구석 옆으로 될 수 있는데 교회를 가야 되겠다 생각을 좀 갖습니다. 성당을 가던 교회를 가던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꼭 정말 은혜 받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자, 그리고 노아는 믿음으로 노아가 사실 보이지 않는 데서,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럴 수도 있었을 거, 하나님께 이끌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딱 얘기를 해주니까 전화로, 야 노아야, 그 방주 하나 만들어라. 이것처럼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근데 보지는 못했지. 노아도 보지는 못하고 음성은 들은 거지. 음성은 들었는데, 자, 음성은, 지금의 음성은 목사님들의 말씀, 신부님들의 말씀, 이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찾아서 내가 느끼는 바가 바로 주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성을 들었을 때 그 음성대로 실행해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언제까지? 끝까지. 도중에 하차하면은 그건 필요 없어. 그거는 야, 이거 뭐 야, 필요 없는 거예요. 이 신앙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냥 수채 내가 여러분 수채 이랬으면 좋겠어. 내가 언제 죽을 줄 알아. 나 앞으로 20년 살다가 죽는 거야. 그러면 그냥 예를 들어 우스갯소리로 19년은 존나게 후지게 사는 거야. 19년은 존나게 후지게 살다가 1년만 반짝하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가는 데는